이십일 세기 급변하는 산업사회, 여행, 항공, 의료, 간호, 호텔, 컨벤션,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우리나라 미래산업을 이끌어갈 글로벌 여성 리더를 양성하는 학교, 서울시 최고의 관광특성화 고등학교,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는 선문대학을 비롯한 청심국제중고, 선화예중고, 선정중고 등 수많은 교육기관을 운영하는 선문학원 교육재단이며 청심국제병원, 용평리조트, 비치팰리스, 세일여행사, 일화 등 학과와 연계한 다양한 산업이 재단 내에 있는 최상의 교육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글로벌 인재 양성을 목표로 변화와 발전을 거듭해 나가는 서울시 최초의 관광과 개설 고등학교입니다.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는 천구백오십 년 설립된 명문고답게 최적의 교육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넓은 실내 체육관, 학생들의 적성에 관한 상담이 수시로 이루어지는 커리어존, 학과와 연계된 실습이 가능한 전문 실습실, 국제사회 변화를 이해하고 국제적인 마인드를 키우기 위해 외국어 전용실 수업과 해외 우수학교와의 교류가 활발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교 곳곳에 마련된 다양한 형태의 소회의실과 세미나실에서 방과 후 수업을 통해 전공 관련 심화교육을 실시하며 동아리실에서는 각자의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산하며 학교 생활의 즐거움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 학생들의 편의를 위한 다양한 시설이 있어 학생들에게 편안하고 쾌적한 학교 생활이 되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는 관광산업의 기초가 되는 학과가 다양하게 있어 선택의 폭이 넓은 장점이 있습니다. 국제항공여행과는 여행 안내사, 관광통역 안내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여행사, 항공사 승무원, 관광통역 안내사로 취업합니다. 국제의료관광간호과는 간호조무사, 요양보호사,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증을 취득하고 국내 병의원, 검진센터에 취업합니다.
호텔 컨벤션과는 호텔 서비스사, 조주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호텔리어, 바리스타, 카지노 딜러가 될 수 있습니다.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의 열정이 넘치는 선생님들은 학생들이 관광 전문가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연구 개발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제 매너 교육과 이미지 메이킹을 통해 서비스 분야 종사자의 인품을 함양하도록 하며 교사와 일대일 맞춤식 멘토링, 교내 기능 경진대회, 현장 전문가 초빙 특강 등 폭넓은 지식과 현장 실습 능력, 국제사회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전문가로 성장하도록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식 이전에 바른 성품을 강조하는 학교 이념은 free hug, high five day 등 폭넓은 인성교육을 실천하여 세계인이 지녀야 할 소양을 길러주고 있습니다. 학교의 입학과 동시에 일 학년은 진로 탐색의 시기, 이 학년은 직업능력 심화의 시기, 삼 학년은 학교와 협약을 맺은 업체에서 현장 학습으로 자신의 진로를 체계적으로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교내 방과 후 진로 프로그램으로 항공실무반, 마이스 관광상품개발반, 금융실무반 등 전공 동아리를 운영함은 물론 국제 매너 및 서비스 기초, 단계별 자격증 취득, 일 대 삼 진로 멘토링, 전문가와 함께하는 현장 체험, 해외 여러 나라와의 문화교류 실시 등 국제적 경쟁력을 강화하는 등 학생 개개인의 역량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진학을 원하는 학생은 선취업 후 진학, 일학습 병행제로 먼저 취업하고 수능을 보지 않고 취업자 중에서 선발하는 다양한 기회가 있어 자신의 실력 대비 더 좋은 대학에 진학도 가능하며 산학연계 맞춤형 진로 지도로 의료관광 전문가로서 당당한 직업인으로 성장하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사회생활에 갖춰야 할 기본 덕목인 인성과 예절, 마인드 교육을 배운 것이 사회생활을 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의료 관련 전문 용어에 대해 잘 알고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갖고 있어 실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저의 목표에 접근할 수 있도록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학교 시스템이 있어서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희망의 또 다른 이름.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가 세계를 향해 도전합니다. 인성교육을 바탕으로 국제적 감각을 키우는 전문교육을 통해 여행, 항공, 의료, 간호, 호텔, 컨벤션 산업을 이끌어갈 다재다능한 여성 글로벌 인재를 육성합니다. 우리나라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글로벌 여성 리더를 양성하는 학교. 서울시 최고의 관광특성화 고등학교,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